네, 안녕하세요. 9월 12일 점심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네, 오늘 인터뷰 대상자 몇 학년이죠?
3학년.
예, 3학년 산업디자인과 신소진 씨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산업디자인과 학회장을 맡고 있는 신소진이라고 합니다.
좀 크게 해줘도 돼요.
네.
네, 산업디자인과는 저번 학기에도 한 번도 안 왔고 이번 학기 처음 왔어요. 인터뷰로.
네.
산업디자인과는 무슨 과인지 간단하게.
저희 과는 우선 제가 입학했을 때는 디지털 디자인과로 입학을 했었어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3학년하고 2학년, 1학년이 배우는 게 차이가 조금씩 있는데 이제 공통적으로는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주로 배우고 이제 3학년 같은 경우에는 영상까지도 같이 작업을 해서 배우는 걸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럼 영상이랑 디자인 같은 거 많이 다루시겠네요.
네, 아무래도
예술하시는 분이네. 예, 그리고 이제 신소진께서 이제 학회장이라고 듣고 있어, 제가 알고 있어요. 예, 학회장에 나름 고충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힘들잖아요.
네, 네, 힘들죠.
예, 어떤 점이 많이 힘든가요?
일단 몇 안 되는 학생이지만 그래도 다 같이 이끌어 나가야 하고 모든 학생의 의견을 하나로 일치한다는 게 가장 아무래도 힘든 점이 아닌가.
네. 하나로 일치해야 된다. 그건 너무 강요하는 거 아닌가요?
네. 아, 강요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까?
네.
강요 되게 잘하게 생기셨는데 그럼 <laughs> 어쩌다가 학회장이 되셨나요?
아, 그렇지 않아요. 사실 학회장이 안, 부학회장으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일을 같이 하다가 학회장으로 올라가게 된 그런 경우죠.
네네. 예, 굉장히 고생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축제가 시작하잖아요. 예, 산디과에서는 어떤 축제 준비를 하셨나요?
네. 저희는 과 주점은 따로 안 하고요.
네,
이제 플리마켓으로 해서 개인적으로 이제 재능을 보여주고 해주고 이런 걸 하는데 이제 저희 과에서 저만 해요.
네,
<laughs> 저만 하는데 이제 네일 아트를 조금 하고 있어서 네, 그거를 재능으로 살려서 한번 해보려고.
네네네. 네, 지금 이 기회에 네일 아트 한번 홍보 좀 해주세요.
제 네일 아트는 별거 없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일반 네일과 다릅니다. 일단 젤 네일이라고 해서 안 지워지는 네일이죠. 그게 굉장히 싸요. 5,000원 돈밖에 안 해요. 오셔서 재학생이면 500원 또 할인해드리니까 <laughs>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4,500원 네일 아트.
네.
네, 훌륭하네요. 네, <laughs> 괜찮네요. 그럼 축제 때 제가 한번 찾아서 네일 하러 가겠습니다. 남자도 괜찮죠?
네. 네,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인터뷰 대상자 한번 지목해 주시겠어요? 저희는 릴레이 형식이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지목하신 분 저희가 데려옵니다.
장육과 3학년 학회장 이진아 양을 지목하겠습니다.
장육과 3학년 학회장 이신아 씨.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